하고 1년, 그러니까 1년하고 2년 사이에서 끊어봐. 쭉 끊어봐. 그 다음에 1년에서 밤에다가 1년에 3행 밤 동그라미, 아, 밤 세모. 그 다음에 2연에 1행 아침 동그라미. 밤에서 아침으로 화살표 연결해봐. 자, 이거 갖고 설명을 하고, 그 다음 맨 마지막 가볼래? 맨 마지막 가면 여기 높은 산마루 거기다가 괄호 한번 묶어봐. 그리고 1년 맨 위에 높은 높은 산마루 괄호 묶어. 같아, 달라? 같지? 이런 걸 뭐라고 하지? 수미 상관. 수미 상관인데 1년에와 마지막 연이 서로 의미가 달라요. 그래서 그걸 물어보는 문제가 A와 B를 비교하는 걸로 61번으로 나온 겁니다. 좀 이따가 설명할게요. 자, 가봅시다. 여기 보세요. 우리가 이제 시 얘기하면서 그런 거 했었는데 상황이 나오면 <clears throat> 상황. 그럼 이제 시적 상황에 대해서 이거에 대한 정서 태도가 나온다 이런 얘기 했었고, 근데 보통 상황이 만약에 부재상실 결핍으로 나오면 이렇게 나오면 이게 이제 흔히 말하는 부정적 현실이 아니고 부정적 상황이잖아요. 이렇게 나오면 화자의 정서 태도는 둘 중에 하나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좌절 절망하든지 아니면 극복하든지. 맞죠? 기억나지? 근데 우리가 지금 오늘 얘기할 건 좌절 절망이 아니고 극복을 얘기하려고 하는 겁니다. 자, 부재상실 결핍에서 극복한다 라고 하는 건 이럴 수는 없다고 했어. 이거는 시에서는 가능하지 않아. 그게 바로 뭐냐면 상황 자체의 변화는 현대시에서는 매우 일부야. 거의 없어. 딱 하나밖에 없어. 우리 문학에서 상황 자체가 바뀌어서 정서 태도가 바뀌는 경우에 딱 하나 있는데 그때가 언제냐면 광복밖에 없어. 우리 문학 통틀어서 그거 아니고는 존재하지 않아. 그래서 현대문학은 기본적으로 현실 자체를 바꿀 수가 없어요. 아시겠죠? 그럼 대신 뭘 바꾸느냐? 그래서 그 인식을 바꾸는 거야. 정서를 바꾸는 거지. 그래서요, 일단 극복을 할 때는 일반적으로 거의 90%, 99%, 95%라고 할까? 그래, 95%. 95%는 뭐를 바꾸냐면 인식의 전환이에요. 그런데 전환인데 매우 아주 미약한 확률로 상황이 변화되는 경우가 있는 거예요. 알겠죠? 이 작품이 상황 변화. 지금.
아주 일부 작품만 상황 변화. <clears throat> 근데 우리가 보는 지금 이 작품은 상황이 변화돼. 상황이 변화됐다는 건 이게 변화됐다는 거야. 그치? 그럼 이게 변화됐다는 건 뭐냐면 여기서 부재 상태로 결핍돼 있던 게 뭐 됐다? 충족됐다. 이런 얘기지. 그럼 이 얘기는 충족이라는 거야. 없었던 게 뭐 됐다? 새로 생겼다. 무가 유로 바뀌었다는 거야. 일단 그 얘기하고 이쪽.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시를 보다 보면 뭐가 바뀌는 경우가 있느냐? 변화가 상황이 저 공간적 배경, 공간이나 시간, 시공간이 바뀌는 경우가 있어. 또는 뭐 계절의 변화. 물론 뭐 시간에 들어가긴 하지만 얘들이 변화되는 경우가 있어. 그때 주의해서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이때 얘들의 변화 자체가 중요한 건 아니야. 왜냐하면 얘들은 변했는데 화자의 정서가 안 바뀌어. 그럼 이거 변화의 변화 아니야. 이건 변화 아니지. 됐지? 예를 들면 자, 지금 이제 고3이야. 그래서 우리가 대학에 가고 싶어. 그리고 대학에 갔어. 그럼 뭐가 바뀌는 거야? 상황이 바뀌었지. 근데 대학에 갔는데 재수를 결심해. 그럼 이건 정서가 바뀐 거야, 안 바뀐 거야? 안 바뀐 거야. 그럼 비록 그게 대학이라고 하는 새로운 상황이 주어졌더라도 우리에게는 그 상황이 바뀌었다고 보는 거야, 안 바뀌었다고 보는 거야? 안 바뀌었다고 보는 거야. 무슨지 알겠지? 이렇게 가는 거야. 그래서 시, 공간, 계절의 변화가 나타나. 그럼 그 다음에 반드시 뭐를 확인해야 되냐면 정서의 변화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세요. 얘가 없어, 아니 있어, 없어에 따라 다른 거야. 있어, 있으면 이 변화가 상황 변화에 연결이 돼. 이러면 상황 변화. 근데 만약에 없어, 없으면 상황은 변한 거다, 안 변한 거다? 안 변한 거다. 됐지? 자, 그럼 내가 이제 이 얘기를 왜 하느냐? 이 시를 해왔을 거 아니야?
예.
응, 많이 해왔다고 해. 그러면 여기 뭐가 바뀌냐? 아까 내가 그래서 표시라고 한 거야. 동그라미에서 아니, 화살표 연결하라고 그랬잖아. 밤에서 아침으로 뭐가 바뀌어? 시간이 바뀌었지. 그럼 그 다음에 요게 바뀌었는지 보는 거야. 물어볼게. 언니, 바뀌었어 안 바뀌었어?
바뀌었어 안 바뀌었어? 어? 바뀌었어 안 바뀌었어?
안 바뀌었지요.
그래서 네가 안 되는 거야. 어, 바뀌었잖아. 이게 바뀌었어. 그래서 상황이 바뀐 거야.
예?
알겠니? 이 시는 상황이 바뀐 시야. 뭐에서 뭐로?
바뀌었다고 찍었는데.
부정에서 긍정으로. 그럼 부정에서 긍정으로 가잖아? 그럼 나올 수 있는 정서태도 뭘까? 우리 이건 했었어. 자, 지금은 부정이야. 부정적 상황인데 상황이 바뀌었어. 긍정적 상황으로. 그러면 이거 내가 원하는 게 이루어진 거야? 이루어지지 않은 거야?
이루어진
이루어진 거잖아. 그럼 나올 수 있는 정서 태도는 뭘까?
예.
이건 한번 해봐. 이건 해봐.
기분이 좋은.
어, 그렇지. 그게 뭐야? 만, 족, 예, 찬 이거야.
족, 찬.
그리고 여기서 끝날 수도 있지만 뭐일 수도 있어. 플러스 알파. 이렇게 하는 거야. 예를 들어서 네가 서울대에 가고 싶어 했어. 그런데 서울대 합격했어. 서울대 갔어. 지하철 2호선을 타고. 여기서 2호선 타고 가면 갈 수 있잖아. 이제 거꾸로 가면 서울대 입구역 가서 거기서 마을버스 타고 가면 걸어가도 갈 수 있어. 금방 가. 한 1.5km? 금방 가거든.
어렵네.
어, 금방 가. 그래서 자, 갔어. 갔으니까 뭐해? 내가 원하는 걸 이룬 거야, 못 이룬 거야? 이뤘잖아. 예찬만족. 그런데 얘는 더 높은, 더 새로운 가치를 추구하는 거야. 내가 서울대 왔으니 이제 인류를 위해 일하는 사람이 되겠다. 플러스 알파. 됐지? 그럼 이게 뭐냐? 더 높은 가치 추구. 이렇게 하는 거야. 봐봐. 상황이 이렇게 바뀌어. 그러면 나올 수 있는 정서태는 이거야. 일반적으로 여기서 끝나. 그런데 작품에 따라서 뭐일 수도 있다? 이거일 수도 있다. 그럼 이거다. 됐지? 자, 내가 이 시를 이렇게 이걸 왜 얘기하느냐? 지금 이 시가 이 시야. 이런 논리 구조의 시야. 보통 고전문학에 이게 대부분이지. 고전문학 어디? 자연. 자연에 대한 만족, 그리고 플러스 알파. 더 높은 가치 추구. 뭐 이상적 삶 또는 임금에 대한 뭐 변함없는 충성심 이런 거 추구하잖아. 이렇게 가는 거지. 이 작품이 이렇게 가는 거야. 자, 그럼 물어볼게. 1년과 마지막 년이 어떻게 달라? 이게 왜 다른 거지? 똑같은 산마루인데 그럼 언뜻 보면 똑같아 보이잖아. 근데 1년하고 마지막 년이 다르다? 왜 다를까? 그치? 정서가 달라? 그럼 이 정서가 뭐 때문에 달라졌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
그게 먼저 돼야 돼. 그게 1년하고 2년에서 뭐가 바뀌었어? 시간이 바뀌었지.
예.
밤에서 아침으로 바뀌었잖아? 그리고 나서 그 아침에 대해서 이 화자는 만족스러워해, 만족스러워하지 못해?
음.
만족스러워하지? 만족스러워하는 것과 관련되는 구절에 밑줄 한번 해볼래? 니네가 생각하기에 아, 이게 만족스러운 거 하는 것 같아 라고 하는 구절이 있을 거 아니야? 밑줄 한번 해봐. 민영이 밑줄 했어?
예.
어, 어디다 밑줄 했어?
이제 눈 감아도 오히려 꽃다운 하늘이건.
오케이, 잘 봤어. 이제는 눈 감아도 꽃다운 하늘이라는 얘기는 이제 뭐야, 저기 안 보려 해도 하늘이 뭐라는 거야? 꽃다운 하늘이라는 거야. 예전에는 그랬다고 안 그랬다고? 그럼 예전에는 어땠을까? 눈 뜨고 아무리 보려 해도 볼 수 있었다 없었다? 없었다. 그러니까 뭐야? 만족감이야. 그러니까 이미 뭐가 바뀌었어? 정서가 바뀌었다고. 그래서 이렇게 간 거다? 이게 어디 있을까? 마지막 면에. 마지막 면에 어떤 게 이걸까? 체크 한번 해볼래? 뭘까?
내 홀로 서서 무엇을 기다리며
그래, 무엇을 기다리며 노래하는 거야. 이때 무엇은 이거야. 그럼 1년에 무엇은? 이거야 아니야? 아니지. 1년에 무엇은 여기. 따라서 상황이 바뀌었기 때문에 추구하는 것도 같아 달라? 달라야지. 그러니까 1년 A하고 B에 나와 있는 무엇은 같은 무엇일까 아닐까? 아니겠지. 그게 뒤에 문제로 나왔어. 그래서 학생들이 많이 틀렸지. 흐름을 몰라서. 뒤에 몇 번 문제냐면 61번에 61번에 4번. 답은 4번인데 애들이 오답으로 몇 번 많이 골랐냐면 1번을 많이 골랐다. 같은 무엇이니까 똑같다고 생각한 거야. 너무 단순하게 봤지. 그러니까 아마 이거 내 생각에는 A만 보고 문제를 푼 것 같아. 평가원 문제에서 상당히 학생들이 많이 틀렸던 문제. 알겠죠? 서로 다르다. 왜? 뭐가 바뀌었으니까? 상황과 정서 태도가 바뀌었으니까. 그래서 시는 상황 정서 태도를 찾는 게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알겠죠? 생각하시고 자, 시 보겠습니다. 요 시 이제 이렇게 갈게요. 높으디 높은 산마루 공간적 배경이죠. 체크하시고 낡은 고목에 못 박힌 듯 기대어 끊고요. 기대어 있는 화자를 못 박힌 듯이라고 표현한 겁니다. 못 박혔다는 얘기가 무슨 얘기일까? 자, 못 박히면 어떻게 되는 거지? 고목에 못이 박혔어. 누가? 내가? 내가 낡은 고목에 못 박혔어. 이게 무슨 얘기일까?
못 박힌 듯 기댔대. 첫 번째, 못 박히면 내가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어 없어? 없네? 그럼 이거 부자유. 두 번째, 너네 못 박혀봤어? 안 박혀봤잖아. 박히면 어떨 것 같아?
아프죠.
그렇지, 고통. 부자유와 고통 이렇게 가는 거야. 부자유와 고통스러움 것처럼 뭐해서 기대어 내 홀로 긴 밤을, 긴 밤이니까 시간적 배경, 무엇을 간구하며 울어왔는가. 정서태도 뭡니까? 간구 울어왔는가 이거야. 간구가 뭐야?
뭘 갈구하는 거.
갈구가 뭔데?
뭘 찾는 거.
그렇지. 찾는 게 뭔데?
예?
두 자로 얘기해봐.
추구.
아이씨, 끝까지 안 나와. 소망. 같은 거야. 같은 거. 소망. 자, 그러면 이게 지금 정서가 A에 뭐라고 돼 있냐면 이제 상황이 이렇게 돼 있잖아. 밤이야. 그리고 내가 못 박히듯 기대어 있다. 낡은 고목에. 그건 뭐 알면 좋고 몰라도 상관없을 것 같아. 산마루란 공간이 있지? 산마루란 공간에서 밤에 무엇을 간절히 뭐하고 있다? 소망하고 있다. 그럼 우린 다 알아. 소망이란 말이 들어가려면 지금 그게 있다 없다? 없다. 그러니까 뭐야? 부재, 상실, 결핍 이렇게 하는 거지. 동의하지? 그렇지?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면을 가. 아, 이 아침 시간적 배경이 바뀌면서 시들은 핏줄 굽이굽이로 할 때 물어보자. 시들은 핏줄 현재야 과거야? 시들은 핏줄 과거지. 여기서 시들은 핏줄이었어. 근데 오늘 아침 이제 더 이상 시들은 핏줄일까 아닐까? 아닌 거지. 그걸 뭐라고 표현하느냐? 시들은 핏줄 굽이굽이로 싸늘한 가슴의 한복판까지. 그러면 시들은 핏줄과 싸늘한 가슴 같은 거야 다른 거야? 같은 거지. 왜냐하면 위아래 문장 구조가 똑같으니까. 시들은 핏줄 이퀄 싸늘한 가슴이야. 은은히 울려오는 종소리. 종소리에 동그라미 해야겠다. 자, 봐봐. 소망했어. 그리고 나서 아침, 밤이 뭐로 바뀌었어? 아침. 아침이 되니까 화자의 정서 태도. 여기 종소리에다 체크해야지. 이거 왜 체크해야 돼? 감각이잖아. 감각은 뭐와 관련돼 있다고? 정서 관련돼 있다고. 그러니까 화자의 정서는 뭐야? 종소리가 울려 퍼진다는 거야. 어디로? 시들은 핏줄 사이로. 시들은 핏줄과 그 다음에 싸늘한 가슴 사이로 뭐가 퍼진다? 종소리가 퍼진다. 자, 종소리 다른 말로 바꿔볼래? 다른 말로 바꿔. 시들은 핏줄. 그럼 뭐가 없다는 거야?
살.
아니, 시들은 핏줄. 핏줄이 시들었어.
생명.
아, 맞아, 맞아. 네 말 맞아. 근데 난 그냥 더 직관적으로 피가 없는 거잖아. 그럼 종소리가 뭐야? 피.
아.
그러니까 가슴도 싸늘한 거야. 뭐가 안 들어오니까. 피가 안 들어오니까. 아, 그래, 네 말 맞아. 그러니까 이게 왔다는 얘기는 생명이 다시 돈다. 그러면 이거 봐봐. 없어진 게 뭐야?
생,
생명 이렇게 가는 거야. 됐지? 아, 그럼 이 밤이라고 하는 시간에는 뭐가 없었던 시간이다? 생명이 없었던 시간이다. 그런데 오늘 아침이 되고 내 마음속에 종소리가 울리는 건 뭐가 채워지는 거다? 생명이 채워지는 거다. 혈액 공급. 됐지? 그 다음 이제 눈 감아도, 그러니까 눈 감아도 뭐가 보인다? 꽃다운 하늘이다. 그럼 없어진 거 있네. 뭐가 없는 거야? 꽃다운 하늘이 없는 거잖아. 지금은 꽃다운 하늘. 그럼 꽃다운 하늘도 뭐여야 돼? 정서. 동의하지? 그치? 아, 이전에는 꽃다운 하늘이 없었던 거야. 왜? 밤이니까. 그러니 내 영혼의 촛불로 어둠 속에 나래를 떨던 샛별아 숨으라, 샛별아 숨으라 밑줄 해야지. 왜? 화자의 정서잖아. 화자가 누구한테 얘기했어? 샛별한테 얘기했어. 뭐라고?
숨,
숨으라고. 자, 샛별은 언제 떠? 밤에 떠? 아니면 밝을 때 떠? 샛별 밤에 뜨잖아.
밤,
밤에 떠있던 별인 거야. 왜? 밤에 별이 뜨면 그 어둠을 뭐 할 수 있으니까?
비출 수 있어.
그러니까 밝게 할 수 있으니까. 그러면 이 샛별은 누굴까? 이 밤에 뭐 했던 존재들? 밤을 뭐 하려고 했던 존재들?
밝혀주려는.
그렇지. 자, 이게 무슨 시대를 다루고 있는 작품일까? 이 일제시대야. 그럼 샛별은 누굴까? 만약에 보기에 이 작품은 일제시대의 화자가 광복의 기쁨을 쓴 작품이야 라고 했어. 그럼 샛별을 내가 해서 선택지에서 샛별은 밤에 이렇게 빛을 밝히는 존재라고 라는 점에서 일제시대 독립운동을 했던 우리 민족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어. 맞아, 틀려? 그렇지. 이제 그 샛별들에게 뭐라고? 꺼지라고 아니면 이제 쉬라고?
쉴라.
쉬라고. 왜? 뭐가 됐으니까. 아침이 왔잖아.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됐지? 화자의 정서 태도. 샛별에게 자기 영혼 안으로 들어오라고. 숨어라. 무서우니까 숨어라. 이거 아니라고. 그 다음 환히 트이는 이마 후 떠오르는 햇살. 예, 햇살 아침 밝음이죠. 10월 상달의 꿈과 같구나. 정서. 예, 햇살을 보니까 꼭 꿈꾸는 것 같다는 겁니다. 너무 좋다는 얘기죠. 메마른 입술에 이제 뭐가 돌았어? 드디어 피가 돌았네. 왜? 종소리가 울렸으니까.
오래 잊었던 피리의 가락을 더듬더니 자, 노래를 부릅니다. 그럼 노래도 화자의 뭐를 나타내 준 겁니까? 정서. 뭐에 대한 노래겠어요?
광복?
그러니까 이제 아침이 된 것에 대한 기쁨을 노래할 거 아닙니까? 기쁨. 이 정도는 충분히 이해할 수 있죠. 그렇죠? 자, 기쁨을 노래하니 하나니 새들 즐거이 구름 끝에 노래 부르고 사슴과 토끼는 한 포기 향기로운 쌀이순을 사양하라. 그러니까 지금 사슴과 토끼한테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너 쌀이순을 좀 사양해라. 자, 왜 사양하라고 할까? 자, 요것도 문맥적으로 어떻게 읽어줘야 돼? 이것도 정서태도지. 그럼 이 정서태도에 깔려있는 화자는, 그러니까 이 태도, 쌀이순을 사양하라고 말하는 화자의 내면에는 무슨 감정이 지금 깔려있는 거야? 좋다.
즐거움.
그렇지. 좋다, 안 좋다? 좋다. 너무 좋으니까 뭐 해라?
사양.
사양해라. 돼? 아, 이게 납득이 안 되나? 여기 봐. 내가 간절히 원하는 거 이뤘어, 못 이뤘어?
이뤘.
이뤘잖아. 그러니까 더 욕심 부릴 필요 있어, 없어? 없지. 그러니까 욕심내지 마라. 그때 주의할 거, 향기로운 쌀이순 자체는 긍정이야, 부정이야?
긍정.
근데 뭐 하지 말라고? 욕심내지 말라고. 왜? 긍정적인 거 욕심내면 서로 뭐 할 수밖에 없어.
싸움.
그렇지. 광복됐으니까 싸우지 말자. 됐지? 이렇게 가는 거야. 샛별한테는 숨으라고 얘기하고 있고 그 새끼들한테는, 사슴 토끼 새끼들한테는 사양하라. 화자의 뭐야? 정서태도. 이것도 문맥적으로 어떻게 읽어야 되냐면 만족감으로 읽어야지. 만족하니까 사양하라고 얘기하는 거라고. 됐지? 돼? 마무리. 여기 높은 높은 산마루 다시 올라갔지? 그러니까 다시 올라가는 거야. 과거에 올라갔던 그 자리에 올라가서 이제 앞에서는 못 박힌 듯 기댔지만 여기서는 어떻게 있어? 맑은 바람 속에 있잖아. 상황의 변화지? 내 홀로 서서 무엇을 기다리며 노래하는가? 그러니까 이때도 뭔가를 기다리고 있다고 그랬잖아. 이때 기다림은 현재가 충만됐기 때문에 이전의 걸 기다리는 게 아니야. 새로운 것에 대한 기다림이야. 됐죠? 그래서 아까 61번 문제의 A와 관련해서는 그렇게 푸시면 돼요. 61번에 1번 높은 높은 산마루에서 화자를 울게 한 문제는 B의 여기 높은 높은 산마루에서 기다림의 대상이 아니다. 당연한 거예요. A와 B의 뭐가 바뀌었기 때문에? 상황이 바뀌었기 때문에. 자, 61번에 2번 A에 못 박히든 기댄 자세는 끊고 과거의 고통 밑줄합니다. 예, A 밤이니까 과거 동의하죠. 그 다음에 B 옷자락을 날리며 서 있는 자세는 미래에 대한 기대. 오케이, 미래에 대한 기대 확인할 수 있습니다. 2번 통과. 3번 긴 밤에 담긴 부정적 상황은 이 아침 이후 B의 맑은 바람을 동반하는 새로운 상황으로 변하고 있다. 예, 상황 변화 돼야 안 돼요? 되죠. 3번 통과.
4번 A의, 아, 이건 됐고요. 5번 A의 간구는 원하는 거죠. 싸늘한 가슴에 생명력 회복을 바라는 기원. 네. 그래서 여기서 없었던 게 여기서 충족되는 거잖아. 아까 얘기했던 생명력. 맞죠? 그래서 4번, 5번도 적절한 선택지. 됐나요? 네, 혹시 여기에서 납득 안 되는 거 있으면 얘기하시고 없으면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예.
없으면 62번에 보기로 가보겠습니다. 나자꼴 보기 위해서 62번의 보기를 잘 보셔야 돼요. 자, 보기에서 필요한 정보를 빨리 체크해 보세요. 자, 이렇게 한번 볼까요? 새 이퀄 뭡니까? 아, 새가 아니고 나무인가요? 나무. 나무 이퀄 화자. 동의? 그리고 나무와 화자가 살고 있는 도시, 뭐의 대상? 비판의 대상. 그리고 나무가 여기서 이 도시에서 어떤 태도를 보이냐면 있습니까? 보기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줄. 고통을 참아내며 꽃을 피우는 모습을 통해 나무의 반어법으로 인식한다 그랬죠. 여기에서 꽃이 피는, 나무가 개화하는 건 좋아서 개화하는 게 아니고 뭐다? 고통 속에서 어쩔 수 없이 개화하는 거서 반어 법으로 인식한다라고 하는 화자의 정서 태도. 여기까지. 이거 깔고 보기로 들어가면 돼요. 그래서 주의할 거, 여기 보면 나무가 꽃도 피우고 나무가 나뭇잎도 피웁니다. 그거 다 뭐라고요?
반어.
그럼 긍정하는 거예요? 부정하는 거예요? 그거?
부정.
그렇죠. 그러니까 겉으로는 꽃을 피우지만 속으로는 뭐 하고 있다? 쌍욕하고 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뭐라고 표현하는 겁니까? 내가 피고 싶어서 피는 게 아니라 도시라고 하는 놈 때 어쩔 수 없이 피웠지. 그래서 뭐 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치욕스럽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뭐를 비판하는 겁니까? 도시 문명에 대한 비판. 이렇게 놓고 가시를, 나시를 보시면 돼요. 네. 꽃이 피었다. 도시가 나무에게 반어법을 가르친 것이다. 끊어. 딱 떨어지지. 맞죠? 그러니까 지금 화자는 뭘 본 겁니까? 화자는 관찰했어. 뭘 관찰해? 꽃을 관찰한 거야. 개화를. 이걸 보고 화자는 뭐라고 생각하느냐? 이게 관찰, 자연물 감각, 화자의 정서 태도, 반어.
나무의 반어법. 그래서 제목이 나무의 수사학이에요. 수사학이라고 하는 게 표현기법이거든. 그러니까 나무는 꽃으로 자신의 심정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다? 반어적으로 표현하고 있다. 따라서 이건 겉으로는 긍정이지만 속으로는 뭐다? 부정이다. 도시의 이주민이 된 뒤부터 누가? 화자가 속마음을 곧이곧대로 드러내는 것이 얼마나 어리신가를 나도 곧 깨닫게 되었지만, 그럼 보세요. 나무가 반어법을 하는데 나도 어떻게 하고 살고 있다? 반어적으로 살고 있다. 살아있자 악착같이 들뜬 뿌리로 내리자 속마음을 감추는 대신 비트는 법을 익히게 된 30 몇 이후로부터. 그러니까 이게 반어법이죠. 나무는 나의 스승. 왜 나무는 나의 스승이야? 내가 누구로부터 배웠으니까? 나무로부터 배웠으니까. 그러니까 이 나무를 통해서 화자는 깨달음을 얻은 거예요. 이 도시에서는 어떻게 표현하지 않으면 안 된다? 반어적으로 표현하지는 안 된다 라고 하는 깨달음. 됐어요? 그러니까 반어적으로 표현하면 안 되는 걸로 만들어버린 현대 도시 문명에 대해서 뭐 하는 거다? 비판하는 거다. 그가 견딜 수 없는 건 그는 나무죠. 꽃향기 따라 나비와 벌이 붕붕거린다는 것. 자, 잘 보세요. 이게 이제 나무인데 나무가 견딜 수 없어 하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벌과 나비. 왜? 벌과 나비는 어디 앞에서 왔다 갔다 하지? 꽃 앞에서 왔다 갔다 하지. 근데 꽃 앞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건 자기 자신에게는 자기를 엿먹이는 거와 똑같은 거예요. 내가 피우고 싶지 않았는데 어쩔 수 없이 피웠는데 그 앞을 왔다 갔다 하잖아. 두 번째. 됐지? 내성이 생긴 이파리를 벌레들이 변함없이 아삭아삭 뜯어먹는다는 거. 예, 이파리. 입에 뭐가 있다는 거? 벌레가 있다는 거. 됐죠? 이걸 뭐라고 생각하는 겁니까? 치욕. 이렇게 끝. 요시는 글로 가는 거예요. 도로변 시끄러운 가로등 곁, 이게 공간적 배경이죠. 허구한 날 신경증과 불면증에 시달리며 피어나는 꽃. 오케이. 꽃이 피우는 게 기쁨이 아니고 뭐다? 신경증과 불면증이다. 참을 수 없다. 나무는 알고 보면 뭐다? 치욕으로 푸르다. 됐어요? 문제 보시죠. 우선 62번 문제를 먼저 볼까요? 이게 잘 보셔야 돼요. 62번 선택지. 그래서 문학 선택지는 읽을 때 좀 끊어서 봐야 된다. 내가 여러 번 얘기하잖아요. 잘 끊어서 보세요. 그래야 실수 안 합니다. 5번 선택지 보세요. 치욕으로 푸르다는 도구적 가치로 평가받아 그 환경에 그 다음 끊고요. 밑줄에 보세요.
두 개가 틀렸어요. 적응하지 못하는 나무 끊어요. 비판적 표현 밑줄 해보세요. 자, 봐세요. 두 가지가 틀렸습니다. 첫 번째, 나무 비판 맞아요, 맞아요? 아니죠. 나무는 비판의 대상이 아니잖아요. 그 다음 또 하나, 적응하지 못하는 거예요, 적응하는 거예요?
적응.
그렇죠. 그걸 방어적으로 적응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둘 다 틀렸죠. 일단 나무는 100% 틀린 거고요. 그 앞에 적응하지 못하는 것도 나무는 적응해버린 거예요. 다만 그걸 방어적으로 적응한 거죠. 답은 됐죠? 오케이. 주제가 깨졌습니다. 이렇게 해서 답을 고르시면 되겠고, 그러니까 애들이 어떻게 착각을 많이 했냐면, 어? 선생님 나무가 지금 방어적으로 고통스러워하는 거 적응하지 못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했다. 야, 이거 완전 대피잖아. 아니야. 꽃을 피우는 거 자체가 뭐야? 적응이야. 그 다음 60번. 설명 물으면 표현과 의도 효과하고 선택지가 연결된다고 했고, 그럴 땐 의도 효과를 먼저 보고 그 다음에 표현을 보는 게 더 빠르다. 이런 얘기 했었습니다. 잘 생각하시고 3번 먼저 보겠습니다. 가는 명령형 어조를 활용해 끊고요. 대상행동 유도, 대상행동 유도 밑줄. 자, 여기선 대상 두 개 나옵니다. 하나는 사슴과 토끼, 또 하나는 샛별. 모두 다 뭐 어미로 연결돼 있어요? 명령 어미로 연결돼 있죠. 통과. 나 단정적 진술을 활용해 끊고 주제의식을 드러냈다. 자, 그럼 뭐부터 찾아야 돼요? 주제의식 드러낸 것부터 찾아. 주제의식 드러낸 구절 빨리 찾아보세요. 어디 있어요? 나 작품의 주제를 드러내준 문장 하나만 딱 찾아보세요. 뭘 고민해? 지옥으로 푸르다. 난 반어법을 가르친 것이다. 이게 주제잖아요. 맞죠? 그럼 거기에 뭐가 있는지만 보면 돼요. 단정. 단정이 뭔데? 의미를 확정시켜주는 거잖아. 맞지? 추측이 아니면 되는 거야. 봐. 치욕으로 푸르다. 추측이야? 아니잖아. 뭐야? 단정.
단종.
됐죠? 답은 3번. 됐나요?